지금 코로나 국면이라서 우리가 예배의 모든 순서를 다 하지 못하고 생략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또 가장 아쉬운 것 중에 하나가 성경을 다 봉독해야 되는데 우리 설교할 본문만 봉독하고 있죠. 오늘 모든 찬양들은 다 말씀에 근거해서 찬양을 하는데 유월절 관련된 내용이 구약의 말씀인데 우리가 전혀 읽지 못했습니다. 유월절 찬양만 불렀고요. 이제 서신서 말씀으로 오늘 말씀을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서신서는 로마서 13장입니다. 로마서 13장은 종종 요한계시록 13장과 비교가 됩니다. 둘 다 모두 13장이기도 하지만 국가와 교회, 국가와 그리스도인과의 관계를 다루고 있다는 점에서 유사한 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큰 차이가 나죠. 먼저 요한계시록 13장은 국가 권력에 그리스도인이 교회가 저항할 것을 가르치는 본문입니다. 요한계시록 13장이 묘사하는 국가 권력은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 뿔이 10개이고 머리가 7개 달린 그 짐승, 우리가 흔히 666이라고 묘사하는 그 짐승이 바로 국가 권력입니다. 로마 황제로 얘기하죠. 네로 황제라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근데 그 모양이 아주 흉측할 뿐만 아니라 참람해서 스스로 하나님을 참칭합니다. 스스로 자기를 신이라고 하고 모두가 자기에게 절하게 만들죠. 그래서 계시록 13장은 모든 사람들이 그 국가 권력에 666에게 절할지라도 그리스도인은 그 짐승, 곧 사악한 국가 권력에 절대로 절하면 안 된다, 복종하면 안 된다라고 가르칩니다. 이와 정반대 입장에서 있는 게 오늘 로마서 13장입니다. 로마서 13장 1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정반대죠. 모든 권세는 하나님 주셨다. 또 5절을 보면 세상의 권세자들이 하나님의 사역자로서 하나님을 대리하여 세상에 선을 베풀고 악을 통제한다. 그러니 6절은 어떻게 합니까? 그 권세에게, 국가에게 세금을 그리스도인이 교회가 잘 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신약 성경은 과연 우리에게, 그리스도인에게, 또 교회에게 국가 권력에 대해서 저항하라고 가르칠까요? 아니면 복종하라고 가르칠까요? 정답은 그때그때 다르다입니다. 잘 판단하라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은 저 악명 높은 네로 황제나 도미티아누스 황제가 통치하던 그리스도인들을 아주 압제하고 핍박하고 죽이던 그런 시절이었습니다. 그런 상황의 통치 권력이라면, 국가라면 그리스도인이 적극적이든 소극적이든 저항을 해야 되겠죠. 거기에 절하고 숭배하고 따라서는 안 되겠죠.
그렇게 하지 않을 경우 교회가 우상숭배 집단이 되고 배교 집단이 되어서 나중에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됩니다. 반면에 로마서를 보게 되면 로마서 13장은, 그리고 로마서 자체가 언제 쓰여졌느냐, 네로 황제 이전에 비교적 로마가 평온하던 그 시기에 쓰여진 서신서입니다. 그때 그리스도인은 국가 권력에 순종해야 한다고 바울이 가르치죠. 만약에 순종하지 않으면 교회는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은 반사회적인, 반국가적인 집단이 됩니다. 중요한 것은 그리스도인들이 그 때를 잘 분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이 국가에 저항해야 할 때인가 아니면 국가에 순종하고 협조해야 할 때인가 라는 것을 분별하고, 그리고 같은 시기라 하더라도 국가에서 어떤 일을 벌일 때 각 사안 하나하나마다 이것이 지금 우리가 저항해야 할 사안인지 아니면은 적극적으로 따라야 할 사안인지를 잘 판단하고 분별하는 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 한국 사회에 그동안 수십 년간 한국 사회의 모습에 적용을 해보면은 한국 교회의 모습에 대부분 한국 개신교회는 과거 박정희, 전두환 같은 권위주의 시절에 국가 권력에 적극 협조하는 쪽이었습니다. 또 나중에 권위주의를 이어받은 정부, 이명박 정부라든가 박근혜 정부 시절에도 한국교회는 대체적으로 그 정부에 협조하는 쪽이었죠. 로마서 13장에 입각해서 이들 정부가 하나님을 대리하고 있다. 또 이명박 정부는 장로 대통령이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일을 하고 있다. 그리고 선을 베풀고 세상에 선을 베풀고 악을 통제하는 그런 권력이다. 선한 권력이다. 이렇게 교회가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김대중 국민의 정부, 노무현 참여정부, 그리고 그 뒤를 이은 현재 문재인 정부에 대해서는 대부분 교회가 저항하는 쪽에 가깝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아마도 요한계시록 13장이 말하는 악한 권력에 해당된다라고 교회가 나름 판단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그 정점에 있는 사람이 바로 지금 전광훈 목사와 그를 따르는 그리스도인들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러한 한국 개신교 대다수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이 했던 판단이 과연 올바른 판단인가, 성경에 충실한 판단인가, 아니면은 성경과 무관한 어떤 자신의 욕심을 따른 그릇된 판단인가 하는 부분들은 훗날 기독교 역사가들이 다 평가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마지막 때 하나님께서 다 판단하시고 심판하실 것이죠. 로마서 13장은 이렇게 먼저 국가 권력에 대해서 그리스도인들이 어떤 자세를 취해야 할 것인가 하는 것을 다루고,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다음번 주제로 넘어가는데, 오늘 본문이 바로 그 두 번째 본문과 주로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번 주제는 그리스도인의 이웃 사랑입니다. 8절 말씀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8절입니다. 제가 읽을게요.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바울은 지금 빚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 빚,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도무지 그리스도인은 빚지면 안 된다 이야기하는데, 이 빚이라는 이야기가 갑자기 툭 튀어나온 것이 아니라 사실은 앞에 6절, 7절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럴 경우 8절에 말하고 있는 바는 뭐냐면은 우리가 세금을 잘 내야 한다는 거예요. 세금을 빚지지 말라는 거예요. 정의로운 정부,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선을 행하고 악을 통제하는 이 정부에게는 그리스도인이 세금을 내야, 조세를 내야 되고 관세를 내야 되는데 그것을 내지 않아서 빚지면 안 된다는 차원에서 지금 빚지지 말라는 얘기가 나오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동시에 8절에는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이라고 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사랑의 빚 외에는 빚지지 말라. 세금도 빚지지 말고 내라. 그럼 사랑의 빚은 져도 된다는 의미일까요? 누구에게든 사랑의 빚은 져도 된다. 그리고 한번 사랑의 빚을 졌다면 그것을 굳이 갚지 않아도 된다. 이런 의미로 우리가 오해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사랑의 빚은 갚아도 갚아도 갚을 수 없다. 늘 빚진 채로 남아있다라는 그런 차원입니다. 만약 우리가 누구에겐가 사랑의 빚이 있을 때, 다 우리는 사랑의 빚이 있죠. 부모님에게도 또 형제들에게, 친구들에게, 또 은사님들에게 많은 빚을 다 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랑의 빚을 진 후에 빚진 사람을 열심히 사랑해야 되겠죠. 빚을 갚기 위해서. 그래서 빚을 갚기 위해서 사랑을 열심히 한 후에 나는 지금까지 당신을 충분히 사랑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당신에게 더 이상 사랑에 빚진 게 없습니다. 이제부터는 당신을 사랑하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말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리고 돈이라면 열심히 일해서 돈 빚을 다 갚고 더 이상 빚을 돈으로 빚진 것을 갚지 않아도 됩니다. 선언을 해도 되는데 사랑에 대해서만은 그럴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죠? 우리가 그렇게 항상 사랑의 빚을 지고 살아가는 것, 그것이 우리의 삶이에요. 그렇다면 사랑의 빚진 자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동시에 사랑의 빚을 주는 사람을 우리는 계속해서 사랑하며 살아가지 않을 수 없다. 한평생. 이런 의미가 이 가운데 들어있는 것입니다. 사랑의 빚은 갚아도 갚아도 못 갚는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우리가 그 사람들을 사랑하며 살아야 한다는 것이에요. 그렇다면 우리가 늘 사랑해야 할 그 빚진 자, 그들이 과연 누구인가에 대해서 8절 앞부분은 피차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피차, 서로 간에 빚을 졌다. 누구입니까? 여기서 말하는 건 지금 로마 교회 공동체 안에 있는 사람들 피차 간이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은 서로가 서로를 사랑해야 한다. 왜냐하면 교회 성도들은 그런 사랑으로 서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이다 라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저는 우리 교회 교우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큰 사랑의 빚을 지고 있습니다. 이 땅에 많은 교회들이 있고 많은 목회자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굳이 이 작은 교회를 기억해 주시고 우리 그소망 공동체 일원이 되어 주셨다라는 사실만으로도 제게는 그게 큰 사랑의 빚이거든요. 그런데 제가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를 좀 몇 번 해주고 그리고 심방 몇 차례 갔다 온 후에 아, 이제 빚 다 갚았다. 우리 교우들에게 나는 빚진 게 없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고 말해도 안 되고 말하는 게 이상한 일이죠. 그것은 여러분들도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미 사랑의 띠로 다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특별히 그 사랑은 우리를 위해서 당신의 아들을 십자가에 죽기까지 내어주신 그 하나님의 크신 사랑에 기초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의 빚은 우리가 절대로 갚을 수 없는, 아무리 갚아도 갚을 수 없는 무한대의 빚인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리스도인들이 그러면은 교회 안에서만 그리스도인들끼리만 사랑해야 한다. 그것은 아닙니다. 오늘 말씀 8절 뒷부분을 보면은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라고 되어 있어요. 여기서 남이 누구인가? 남이라고 하는 말은 그 헤테로스라고 하는 말도 헤테로. 우리가 같은 동질적인 집단을 호모한 집단을 얘기하고 다른 집단을 헤테로한 집단이라고 그러죠. 그렇습니다. 헤테로, 교회 밖의 사람들, 우리 그리스도인들과는 여러모로 다른 동질적이지 않은 이질적인 사람들까지를 다 포함해서 그를 사랑하는 자들이 율법을 완성한 것이다 라고 바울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총칭해서 우리가 두 글자로 이웃이라고 합니다. 어떤 사람은 나는 이웃에게 아무 빚진 게 없다. 도무지 빚진 게 없는 내가 왜 이웃을 굳이 사랑해야 하는가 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먹는 쌀 한 톨에도 우리는 지금 태풍이 어마어마하게 오래 계속 불어오고 지금도 다행히 우리나라를 비껴가고 있다고 하지만 태풍이 지나가고 있죠. 그 쌀 한 톨을 만들기 위해서 태풍과 싸우며 벼를 수확해낸 그 농부에게 우리가 빚지고 있다는 거예요. 아니, 이미 쌀값을 지불했는데 무슨 빚진 게 있습니까? 예, 그렇게 생각하면 잘못된 것이죠. 왜냐하면 쌀값을 안 내고 만약에 내가 직접 농사를 짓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가능하겠습니까? 쌀값 몇만 원 아끼어도 우리는 농사를 지을 수가 없다면 결국 농부에게 빚지고 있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그 농부 역시 자기 집에 있는 가전제품을 만드는 여러 사람 누구에겐가 빚지고 있는 것이죠. 기본적으로 우리는 이렇게 서로가 서로에게, 이웃에게, 알지도 못하는, 만나지도 못하는 사람에게 빚지고 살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자연이라고 하는 이웃에게도 빚지고 있죠. 그렇죠? 예, 무한대로 햇빛이 공짜로 우리에게 주어지죠. 물이라든가 공기 마찬가지고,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먹거리를 제공해주는 모든 동식물도 우리 이웃이고 우리는 거기에 절대적으로 빚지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 지금도 원시 부족들 가운데 보면은 동물을 사냥하고 잡아 먹을 때 뭔가 기도를 한다 그러죠. 그 동물이 우리를 위해서 희생되어졌기 때문에 그 동물을 먹고 우리가 산다. 그래서 그 감사의 뜻을 표현하는 마음이 그게 다 사실은 이웃에 대한 사랑인 것이거든요. 우리도 이렇게 다 이웃에게 심지어 뭐 광물 같은 무생물에게도 빚지고 살고 있다는 생각을 갖는 것, 이것이 결국 우리 환경을 살리는 데도 큰 도움이 되는 이웃사랑의 넓은 개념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 이렇게 빚지고 살고 있어요. 그래서 바울은 말하기를 이웃을 사랑하는 자가 모든 율법을 다 이룬 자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를 설명하기 위해서 바울은 10계명을 가져오고 있습니다. 9절에 보면 10계명 가운데 주로 하나님 말고 사람과 관련된 내용들을 뒷부분에 있는 걸 얘기하죠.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하는 것과 그 외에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 가운데 다 들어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10계명뿐만 아니라 다른 수많은 계명이 있다 할지라도 그 모든 계명이 가르치는 바는 무엇인가? 결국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라는 하나님의 말씀 안에 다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웃에 대한 사랑의 개념을 말할 때 그것을 아주 적극적으로 이야기하기보다는 소극적인 관점에서 얘기하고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이웃을 사랑한다면 이웃을 위해서 무슨 거창한 일을 해야 한다, 이웃을 위해 거창한 선을 베풀어야 한다라는 것이라기보다 오늘 말씀에는 악행을 하지 않는 것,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무엇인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않는 것이다 라는 관점에서 소극적인 좀 작은 범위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실제로 예시된 10계명을 보아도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이게 다 악을 행하는 거거든요. 간음하는 것, 우리 이웃에게 악을 행하는 것, 살인하는 것도 악을 행하는 것이고 도둑질하는 것도 악을 행하는 것. 도둑질하지 말고 이웃에게 뭘 열심히 갖다 주어라, 바울이 이렇게 얘기한 게 아니라 그저 이웃에 있는 것을 훔치지 말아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웃의 것을 탐내지 말라. 그렇죠. 이 모든 것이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말라라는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우리 이웃사랑하면 뭐 거창하게 없는 것을 만들어내서 그를 즐겁게 하고 갖다 드리고 기쁘게 한다, 뭐 그렇게 하면 좋겠죠. 그 전에 악을 행하지 않는 것이 일단 더 중요하다는 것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제가 한 22년 전쯤에 신대원 동아리에 제가 동아리를 저와 동료들이 같이 만들었는데요. 그때 그 동아리 이름이 당대와 영원이라는 것입니다.
컨템포러리, 당대와 영원, Eternity 해가지고 CNE라고 흔히 얘기했었는데, 그 영원히 지속되지 못하고 당대에 끝나고 말았습니다. 제가 신대원 2학년 때 만들었는데 우리 후배 기수까지 갔다가 그 다음에 언제 사라지고 말았어요. 한 3년 정도 종속하고 그냥 당대에 끝났습니다. 그때 발표했던 것 중에 한국 교회 이미지라고 하는 내용을 제가 발표한 적이 있습니다. 당대와 영원이 주로 다뤘던 게 한국 사회의 이슈에 대해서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가, 뭐 경제, 정치, 뭐 종교 다양한 이야기를 다뤘는데 아마 신대원생들이 교회 사역에도 바쁘고 리포트 쓰기도 바빴기 때문에 이런 문제를 지속적으로 생각하기 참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때 한국교회 이미지에 대해서 제가 조사를 하면서 그 당시 PC통신에 들어갔습니다. 그때는 이제 PC통신의 시대였거든요. 유니텔이라든가 뭐 나우, 누린가, 여러분 기억이 나시나 모르겠어요. 90년대 이제 중반 이후의 일인데요. 그때는 검색 기능도 제대로 없었어요. 그래서 그때 처음 생긴 게 아마 10만이라고 하는 검색이 있는데요. 그 10만이가 산삼뿌리 캐러 이산저산 뒤지고 다니듯이 컴퓨터에서 이런저런 내용들을 검색하는 것을 찾는 그 뭐라 그럴까요? 그 프로그램 이름이 10만이라는 게 있었는데 이것도 한 2, 3년 가다가 없어진 것 같아요. 어쨌든 그 당시 PC통신을 통해서 언론을 다 검색해서 제가 97, 8년도 1년 동안 7년부터 8년까지 1년 사이에 국내에 보도된 종교에 관한 내용들을 수천 건을 한번 조사를 했습니다. 그중에 뭐 겹치는 내용도 많겠죠. 그래서 어떤 긍정적인 내용과 부정적인 내용들을 분류해 봤는데, 긍정적인 내용으로서는 사회봉사를 많이 한 어떤 종교, 구제에 힘쓴 종교, 뭐 북한 동포를 돕기 위해서 애쓴 종교, 뭐 여러 이야기들이 나오는데 놀랍게도 개신교가 가장 긍정적인 보도 내용이 많았습니다. 그 다음에 천주교, 그 다음에 불교 순이에요. 압도적으로 개신교가 많아요. 그런데 문제는 부정적인 보도였습니다. 부정적인 보도 역시 개신교가 압도적으로 많고, 그 다음에 불교, 그 다음에 천주교 이렇게 순으로 나왔어요. 그런데 이를 두고 개신교가 그래도 선한 일들을 많이 하니까 이미지에 별 문제가 될 것이 없다, 이렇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은 모든 이미지는 긍정적인 내용보다는 부정적인 내용을 통해서 더 큰 영향을 받기 때문이에요. 근데 언론에 나온 여기 여러 가지 이야기를 보면 교회에서 뭐 다단계 하면서 돈을 떼어먹은 내용들, 교회에서 당회를 하면서 목사님이 성경책을 던져서 장로님이 맞아서 뭐 어떻게 부상당했다는 <laughs> 내용들까지 참 입에 담기 힘든 내용들이 그때 언론에 막 보도된 것들이 수두룩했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이런 부정적인 내용은 마찬가지죠. 여전히 한국 개신교는 타종교보다 우리 사회에서 훨씬 더 많은 선행을 하고 있어요. 조사해보면은 이웃사랑을 더 열심히 하는 종교가 사실은 개신교예요. 숫자가 많기도 하지만 실제로 많은 노력과 봉사와 또 헌금을 이웃사랑을 위해서 쓰고 있습니다. 하지만 국민들의 머릿속에 날마다 각인되는 것은 안타깝게도 개신교의 많은 선행보다 당장 벌어지고 있는 일부 개신교의 악행이에요. 수많은 언론 매체, 유튜브, 페이스북 등에서 코로나와 관련해서 지금 개신교에 대한 부정적인 보도가 차고 넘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지금 개신교 이미지가 땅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죠. 바닥이 아니라 아예 바닥을 땅을 파고 땅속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웃을 사랑하는 그리스도인이 선을 베푸는 게 당연합니다. 그러나 이웃사랑의 기본은 먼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않는다. 이것이 중요하고, 이웃을 참으로 사랑한다면 이웃에게 악을 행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바울이 다 그것을 생각하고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말라라고 하는데, 선을 행하는 거 중요합니다. 그러나 악을 행하지 않는 것도 중요한데 이것을 잘 한국 개신교가 지금 지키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국가에 대한 그리스도인의 올바른 태도를 로마서 13장에 먼저 시작을 하고, 그 다음에 이웃사랑, 율법의 완성으로서 어떻게 우리가 이웃을 사랑해야 할 것인가 하는 것을 이야기한 다음에 이제 바울은 끝으로 로마서 13장의 끝부분으로 가서 그리스도인의 개인의 영성, 개인의 신앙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11절에 이렇게 되어 있죠. 11절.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습니다. 새로운 주제로 넘어갑니다. 제가 한번 질문 하나를 해보겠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왜 때를 잘 분별하지 못할까요? 때를 분별하지 못해요. 이게 다시 한번 지금이 국가 권력에 저항해야 할 때인가 아니면 순종해야 할 때인가도 잘 구분을 잘 못하는 것이죠. 지난 권위주의 정부 때라든가 또 민주정부에 대해서도 또 같은 시기라도 사안에 따라 이것이 지금 저항해야 할 사항인가, 교회가 목숨을 걸고 저항해야 할 사안인가 아니면은 그것은 받아들여야 할 사안인가 하는 것도 잘 분간을 하지 못해요. 지금 목숨 걸고 저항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차별금지법이잖아요. 저항할 수 있습니다. 목숨 걸 정도까지는 아니죠. 자기의 의견을 그냥 표현하고 간단히 얘기해도 끝나도 되는데 이것을 끝까지 관철시키기 위해서 목숨 걸고 투쟁을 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 아, 기독교는 차별하는 종교구나 이런 이미지가 저절로 생기는 것입니다. 실제로 그래서 교회가 과거에 경배해서는 안 되는 666 같은 그런 존재에게 경배를 하고 절한 적도 있었죠. 물론 네로 황제 때 배교한 그리스도인도 있었겠지만 과거 히틀러 시절 그 당시 독일 교회가 히틀러를 거의 예수 그리스도 취급을 했어요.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하나님이 보내준 어떤 세상의 구세주처럼 떠받들었거든요. 교회가, 교회 이름으로. 이런 부분들은 정말로 분별을 잘못한 것이죠. 또 군부 독재 정권에 대해서 찬양했던 그런 목회자 교회들이 우리나라에도 과거 많았고요. 세금에 빚지지 말아야 할 정도로 따라주어야 할, 기본적으로 지지해 주어야 할 민주 권력에 대해서는 또 다 이 공산 세력에 대해서 또 저항을 기본으로 저항을 깔고 들어갔던 이런 부분들. 또 마땅히 지금 사랑해야 할 이웃에 대해서 심지어 악행을 버젓이 일삼고 있거든요. 신천지는 그래도 우리가 잘못했다 절까지 하는데, 개신교는 내가 잘못한 게 뭐 있냐, 나는 하나도 바이러스 퍼뜨린 게 없고 국가가 오히려 바이러스를 교회에 퍼뜨렸다, 이런 이야기까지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게 왜 그런가? 교회가 잠들었기 때문입니다. 잠들어 있어요. 자다가도 깨어나야 하는데 그리스도인들이 아직 잠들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11절에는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라고 하는데, 지금이 어떤 시기인지 사실 잘 모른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 잠들어 있기 때문에. 12절을 보면 아직 밤이 깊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 깊은 밤이 오히려 낮이 가까운 때라고 말해요. 이 밤이 깊다라는 얘기는 영어 성경에 보면 밤이 increase, 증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이 볼 때 밤이 점점 줄어들면 이제 낮이 되어, 낮이 가깝구나 알 텐데 아직도 밤이 깊고 증가하고 있는데 잠자야 할 때다. 잠을 자고 있는 것이죠. 바울이 말하는 것은 낮이 이미 다 왔기 때문에 일어나는 게 아니라 낮이 가깝기 때문에 깊은 밤임에도 불구하고 일어나서 낮에와 같이 행해야 한다는 것이에요. 근데 지금 그리스도인들은 지금 깜깜한 밤인데 무슨 낮에와 같이 하냐, 자자. 자다 보니까 판단력이 흐려지고, 그렇죠. 모든 게 횡설수설하게 되는 것이죠. 바울은 낮이 가깝기 때문에 우리가 밤에 미리 어둠의 일을 벗고 어둠의 옷을 다 벗어버리고 빛의 갑옷을 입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낮에와 같이, 이 같이라고 하는 말은 아직 낮이 아니라는 거예요. 낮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마치 낮인 것처럼 단정하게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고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아야 한다라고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죠. 시기하거나 다투지 말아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판단이 어려운 거예요. 밤이 깊은데 어둠이 오히려 더욱 짙어가는데 마치 낮이 다 된 것처럼 살라고 하니 그냥 졸린 거예요. 잠만 오는 거지. 올바른 판단할 수 없는 거예요. 세상은 여전히 그렇게 죄와 죽음에 사로잡힌 현 시대가 계속되고 있고 사람들은 여전히 낡은 방식과 습관을 따라 잘 살아가고 있어요. 많은 교회들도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리스도인도. 그런데 혼자 지금 새날이 밝았다, 새 시대가 왔다 외쳐봐야 정말 이상한 사람 취급받는다는 것이죠.
그러니 그냥 눈 감고 자는 거예요. 그리고 새날에 대해서, 밝은 새날에 대해서 알아볼 생각도 안 하는 것이죠. 또 파수꾼의 역할 또 하지 않는 것이죠. 성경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죽으심을 통해 이전과는 전혀 다른 새로운 시대가 시작되었다. 곧 하나님 나라가 이 어두운 캄캄한 세상 한가운데서 시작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사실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그것이 바로 오늘 마지막 절 14절입니다. 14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입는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로 해서 뭐 특이하게 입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옷처럼 입는 것입니다. 곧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쏙 들어가는 것이에요. 그때 아직 캄캄한 밤을 마치 대낮처럼 살아가는 우리, 그렇게 암울한 현실 속에서도 미리 도래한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우리를 그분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평안으로 인도하시고 안전하게 지켜주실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는다는 것이 무엇일까? 그래서 우리가 깊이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응답.